K5 powertrain은 1.6 터보, 2.0 가솔린, LPG 그리고 하이브리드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얘는 180마력 27km 토크를 가진 직렬 4기통 1.6 터보 신장을 갖고 있습니다. 얘만 유일하게 터보입니다. K5 외장 컬러는 흰, 검, 회, 기본 무채색 3총사와 블루 등 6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얘는 저처럼 백옥 같은 화이트. 본 양끝은 두 줄로, 가운데는 한 쌍의 주름으로 멋을 냈습니다. 기아 엠블럼, 벌집 모양, 호랑이 코 그릴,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 기하학적 모양의 주간주행 등은 방향지등을 겸하고 있습니다. 번개맨, 그리고 전조등과 상향등, 크롬 가니쉬를 넣은 에어 인테이크는 짭입니다. 물론 가운데는 잘 뚫려 있습니다. 벌집 모양의 그릴이 모두 반짝반짝 하이 글로시, 납작하니 잘 달리게 생겼습니다. 18인치 휠, 기본형은 17인치, 돈 내면 19인치 휠, 사이드미러 돈 내면 뚜껑 따드립니다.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델타 글라스, 위에만 크롬 몰딩된 창틀과 쿼터 글라스. 캐릭터 라인은 휀다에서 일자로 쭉 오다 밑으로 뚝, 굴곡을 준 허리 라인은 일자로 쭉, 캐릭터 라인은 손잡이 아래로, 아래엔 입체감을 줘 무게중심이 아래로 인 듯한 느낌을 줍니다. shark fin 안테나, 보조 제동등, 쿠페처럼 유려하게 내려오는 roofline. 개인적으로 여기가 너무 이쁩니다. 창틀에서 이어진 크롬 몰딩이 이렇게 테일게이트까지 돌려져 있어 뒷창이 더욱 커 보이며 들어올린 끝부분이 강조되는 효과까지 줘 스포일러 느낌을 물씬 풍기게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창문이 아닌 테일게이트의 하이 글로시를 덧댄 겁니다. 기아 엠블럼, 세단은 K와 숫자로 명명, 준중형은 K3, 중형은 요 K5, 준대형은 K7에서 K8로, 그리고 플래그십 대형 K9까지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 쿼터 패널까지 침범한 부등호 입체인 리어 램프는 쭉 이어져 있으나 가운데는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기역자의 방향지시등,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렇게, 범퍼 양 끝엔 반사판과 후진등, 디퓨저, 듀얼 머플러인 척하는 가니쉬, 진짜는 여기 있습니다. 과하지 않고 정갈하면서 스포티함을 잘 살렸습니다.
우리동네자동차.
기아의 중형 세단 K5입니다. 그 기원은 80년대 콩코드와 캐피탈에서 시작, 그 후 크레도스와 옵티마, 그리고 로체까지. 이게 언제적 차냐 이게. 현대 소나타와 다르게 계속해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2010년 또 한 번 모델명을 변경, 드디어 K5를 선보였습니다. 국산차에서 볼 수 없던 파격적인 디자인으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별걸 다 하네, 별걸 다. 거기에 중형차 최초 엉시, 2열 엉또와 송풍구 등으로 이전에 없던 편의장비로 극찬을 받았습니다. 2015년 선보인 2세대는 이전 세대만큼의 인기를 얻지 못했습니다. 과학 5억이라는 악명 때문인가? 뭐 소나타는 차치하고 SM6와 말리부에게도 판매량이 밀리는 굴욕을 맛봐야 됐습니다. 2019년 2세대의 부진으로 조금은 빨리 등장한 3세대 모델은 환골탈태한 모습으로 큰 호평을 받아 그에 힘입어 기아 역사상 최고의 예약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드디어 소나타를 제치고 판매량 1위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2023년 소나타 페리 등장으로 위태로워진 K5는 그 또한 요 페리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일장춘몽이었을까? 평가가 좋아진 소나타 이름 앞에서 다시 2위 자리로. 요 K5가 SUV에 치여 점점 설 곳이 잃어가는 중형 세단의 자리를 잘 지켜나갈 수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 동네 자동차를 보고 계시며 구독, 좋아요, 알림을 갈구하는 저는 우동식입니다. 디자인만 패스트백 스타일이라 창문까지는 열리지 않습니다. 까비. 골프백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래 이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야, 근데 차가 중형 세단인데, 야, 이게 뭐냐 이게. 무려 폴딩이 됩니다. 짜잔. 이걸 누르면 트렁크만 닫히고 요걸 누르면 차문과 같이 잠깁니다. 차문에 끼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너무 아팠어요. 등받이 각도 조절 안 됩니다. 방석 부위는 넓어 앉아있기 편하며 쿠션 나쁘진 않습니다. 전체적인 착좌감 괜찮습니다. 헤드룸 훌륭합니다. legroom 역시 훌륭하죠. 봉긋 솟아있는 센터 터널, 팔걸이를 열면 컵홀더가 있습니다. 다른 수납 공간은 없고요. 송풍구, 두 개의 USB-C, back pocket, 조수석 앉은 사람이 보기 싫다! 앞으로 보내거나 허리를 접을 수 있습니다. 블라인드. 그래. 아, 망사. 아, 망사. 아, 좋아. 엉뜨. 원터치. 끝까지 내려가진 않습니다. 도어 포켓. 와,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최고다. <laughs> 돈소리의 정체는 2열을 위한 패키지 상품이었습니다. 기아차답게 2열 공간 넉넉합니다. 최상위 트림답게 시그니처만 퀼팅 가죽 시트입니다. 방석 부위도 넓고 살짝 잡아줘서 저는 좋습니다. 질감도 괜찮고요. 당연히 전동이겠죠. 시그니처 트림이라 동승석 relaxation 모드가 있습니다.
운전석엔 relaxation 모드가 없습니다. 뭐 운전자는 뭐 운전만 하라는 게요. 기본형은 수동입니다. 메모리, 내 창문 모두 원터치, 닫히는 것도 원터치. 차 안에서 2열 문과 창문을 못 열게 하는 child lock, 수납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막혀있는 손잡이, 소심한 도어 포켓, 기본 노조답게 낡은 느낌 그대로. 소울이 있네, 소울이 있어. 돈 내면 미국 대표 앰프 제조사인 크렐의 프리미엄 사운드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못 들어봤는데. 일자형 송풍구 아랜 전조등 조사각 조절, 디스플레이 밝기는 좋은 시야를 위해 어둡게. 사실 이 두 가지 기능은 이제 자동 조절 가능한 거 아닌가? 그 명색이 중형 세단인데. ESC, 트렁크. 이 막대기 사용법은 내리면 왼쪽, 올리면 오른쪽, 모두의 안전을 위해 꼭 부탁드립니다. 스텔스 되지 말고 고민 없이 auto, paddle shift, 크루즈 및 미디어 조작 버튼, 음성명령, 구독! 구독! D컷 운전대 가운데 스포크에 금속 포인트를 줬습니다. 운전대 조작은 야, 최상위 trim인데 수동이네. 앞뒤 위아래 모두 가능합니다. 운전대 크기는 그리 크지 않으며 림은 좀 얇아서 저는 좋습니다. 질감은 진짜 그냥 그래요. 시야는 세단 딱 그 수준입니다. 많이 봐왔던 두 개의 10인치 디스플레이에 연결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기본형은 가운데만 4.2인치 LCD. 요 메모장을 누르면 트림 컴퓨터 메뉴 변경. 여전히 별다른 그래픽 변경 없이 디스플레이 낭비 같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HUD. 당연하게도 10인치 디스플레이는 조작성, 화질 모두 괜찮습니다. Around view 있습니다. 화질 괜찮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시동 버튼, 일자형 송풍구 사이에 비상등, 공조기 패널일 때는 요게 온도 조절, 요걸 누르면 인포테인먼트 패널로 변신, 요게 볼륨 조절로 변신합니다. 사용 때마다 와리가리 불편한 듯하나 노브가 작은 것 빼곤 단순 명령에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로 사용해야 하는 성에 제거, 오토 에어컨, 실내외 공기 전환은 따로 나와 있습니다. 변하지 않아요. 한 쌍의 USB-C 12V, push push baby, 짜잔. 아랜 무선 충전기 두 대가 아니죠. 오른쪽만.
약 올리는 거야 뭐야 이게. 8단 자동 변속기를 품은 다이얼식 기어 selector, ISG, 주차 센서, 카메라, 전자 파킹, auto hold, 크기가 다른 두 개의 cup holder. 앞에는 들어가는데 여기는 택도 없어 얘. 드라이브 모드는 eco, normal, 스포츠, My Drive. 양옆엔 엉덩시가 toggle형 스위치로 이쁜데 사용 편의성도 좋습니다. 그리고 손등. 근데 이 뜬금없이 K5는 뭐지 이거? 눌러볼까? 안 눌려요. 시그니처 trim답게 간편 결제 등을 위한 지문인증 시스템. 수납 공간 하나 더. 팔걸이를 열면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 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뭐 내 핸드폰 아니니까 던져도 돼. 최상위 시그니처 trim에 오디오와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 없는 것 빼곤 다 있습니다. K5 내장 컬러는 블랙, 브라운, 그리고 시그니처 전용 요 샌드가 있습니다. 평평한 계단식 대시보드, 송풍구부터 일자로 쭉 뻗은 송풍구인 척 송풍구 아닌 디자인이며 중앙 송풍구는 한 단계 아래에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때문인가 이거 줄을 못 맞췄어 이게. 대시보드부터 도어 trim까지 모두 선택의 여지 없이 wood grain. 글러브 박스는 이만합니다. 시그니처에만 주어지는 무드등은 잔잔하게 이걸 누르면 분위기 좀 잡아볼까요? 빨간색. sun visor는 탈부착이 되어 옆을 가릴 수가 있고 연장도 됩니다. 화장 거울과 조명도 있습니다. 빌트인 캠2가 깔끔하게 장착, HUD와 묶음 상품입니다. 새 차를 샀는데 내 차는 뜯기 싫다? 이건 괜찮은 선택일 듯 합니다. 하이패스 일체형 overhead 콘솔엔 SOS, 실내등, 룸미러. 우동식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powertrain 포함 풀옵션 차량이라 보시면 될 듯 합니다. K5를 구매 예정이시라면 고민되는 것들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powertrain. 비인기인 LPG는 제외했습니다. 사실 2.0 자연흡기는 승차감이 말랑말랑한 편입니다. 1.6 터보와 2.0 하이브리드 싸움인데 언뜻 보면 유류비가 꽤 차이나는 듯 보이지만 사실 자동차세가 말아먹었습니다. 하이브리드를 오직 경제적 이유라면 잘못된 결정일 수 있습니다. 조용하다 하지만 그건 전기 쓸 때이고 엔진 사용 구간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정숙성도 애매합니다. 그럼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뭐냐?
<laughs> 두 번째, 트림과 각 옵션은 예산 내 본인 취향으로 맞추면 될 듯합니다. 트림이 올라갈 때마다 300만원 이상 껑충 껑충 뛰며 그 안에 또 어마어마한 옵션들 또한 많으니 꼼꼼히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고민되는 옵션이 있다. 저는 무조건 넣습니다. 나중에 넣을 거라고 후회하게 되면 금쪽 같은 내 차 또 뜯어서 튜닝해야 됩니다. 아님 계속 후회하고 타던가요. 사실 돈 많으면 요 차량처럼 다 때려 넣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잖아요. 네, 시승은 필수입니다. 공홈을 통해 시승 신청 가능하니 꼭 시승하시기 바랍니다. 기아 K5 1.6 터보, 적절한 엔진힘에 따른 적당한 주행 성능, 평이한 핸들링, 괜찮은 직진 안전성에 따른 무난한 고속주행 안정감, 조금은 통통 튀는 듯한 승차감, 괜찮은 NVH, 팽팽한 경쟁 차량 소나타, 젊은 감성의 디자인 1tier 중형 세단. 시속 30km 달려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안 튀어요. 김 감독 어때?
생각한 것보다 안 튀고 괜찮은데요?
그치? 괜찮지?
우리동네자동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